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효니의다육세상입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있잖아요. 베란다 나왔는데 와, 이게 지금 12월 날씨인가 싶을 만큼 바람이 기분 좋은 그 정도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햇살도 좋고 진짜 가을 날씨 같아요. 그런데 요 다육이들 보세요. 야, 제가 이제 요거 한 4일쯤 전에 다 들여놨어요. 베란다 안쪽으로 다 들여와서 이제 정리하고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새를 못 참고 또 이렇게 일부 내놨습니다. 저쪽에도 좀 몇 개 있고요. 이렇게, 아, 진짜 이 다육병 <laughs> 못 말립니다. 이제 힘들어서 들어간 애들 그냥 어지간하면 아, 베란다 안에 두고 구경해야겠다 했는데 그새를 못 참고 또 이렇게 내놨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느끼는 이 기온은 정말 상쾌할 만큼 그런 느낌인데 다육이들 이렇게 이슬이 많이 맺혔어요. 밤새 이렇게 하얀 뽀사시한 요 맞은 위에도 이렇게 얼음은 아니고 이슬이나 아니면 살짝쿵의 서리 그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뽀사시한 애들 위에는 더 잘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laughs> 내놓고, 아, 진짜 못 말리죠. 이제 손목도 좀 보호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제 그만 꺼내 놓을 거라고 했는데 이렇다니까요. 책임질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아, <laughs> 어제 토요일 날, 어제 말고 토요일 날은 제가 그 행복 다육에서 실방을 했잖아요. 아, 5시간 30분을 했습니다. 원래 3시간만 하고 이제 집에 돌아오겠다고 했는데 사장님이 시간을 연장하셔가지고 아, 5시간 반 장장 그렇게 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생각보다 하나도 피곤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럴까, 그 에너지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집에서 영상을 찍어서 혼자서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보여드리는 것보다 실방에서 서로 소통하면서 이제 즉각 즉각 이렇게 톡으로 반응이 오잖아요. 아, 그게 굉장히 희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힘들다고 하시면서도 실방하시는 분이 이래서 하시는구나, 그런 느낌을 제가 강하게 받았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생각지도 않게 정말 많은 분들이, 아, 제가 이제 제대로 된 앉아서 하는 실방 처음입니다. 이제 구경 가가지고 서서 농장 구경하면서 이렇게 이제 실방하면서 판매는 해봤지만 자리 잡고 하는 거 처음인데, 아, 제가 깜짝 놀랄 만큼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야, 피크 때는 100명이 넘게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상에 너무 감사하고 처음 이제 그렇게 제대로 된 실방 처음 하면서 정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이제 농장 사장님한테 피해를 주면 어떡할까, 또 이제 구경 오시는 분들이 너무 안 오시면 어떡하지, 이런 나름대로의 그런 이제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완전하게 정말 불식을 시켜주시고 너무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해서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아, 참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그 행복다육에 이제 다육이가 판매가 되면은 따님이 그 아연 씨 있잖아요. 따님이 80%를 포장을 하신대요. 밤에 그렇게 하신답니다. 근데 그 따님이 이제 여행을 갔어요. 그래가지고 택배가 살짝 한 3일 정도 늦게 발송이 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을 조금 이해를 해 주십사 이렇게 실방 하시는 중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또 영상 보시는 분께 이렇게 재차 한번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인내심 갖고 기다려 주시면 네, 또 깔끔하고 예쁘게 그렇게 포장해서 보내주신답니다. 제가 이제 베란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우리 집 다육이를 본 지가 조금 된 것 같아요. 어제는 또 이제 서울 예식장 다녀오고 또 내려오면서 딸집도 들려오고 이래가지고 아, 지금 우리 집 다육이한테 조금 소홀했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제 딴에는 일찍 나왔다고 나왔는데 아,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한테 되면 아무것도 아니죠. 요거는 리틀 매직잼 골드예요. 매직잼 골드인데 예년에 같으면 요 안쪽에 생장점 부분이 정말 노랗게 그렇게 물이 들어왔을 텐데 지금은 조금 미미하죠. 요게 이제 완전히 빨갛게 있을 때는 약간 레티지아 필이에요. 근데 레티지아 금이라고 하잖아요. 매직잼 골드가. 근데 예년에 비하면 이렇게 살짝 금기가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거리 대행을 쭉 해가지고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요 옆에 레티지아인데 요거는 얼굴이 이렇게 자금자금 하잖아요. 철화에서 풀린 그런 레티지아예요. 요거는 지난번에 어느 분 실방할 때 제가 구경 갔는데 그 분홍 토끼님이 저한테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여름에 잘못된 그런 레티지아가 있었는데 걔를 대신해서 이렇게 또 예쁘게 키우고 있다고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그때 올 때보다 살짝쿵 물이 들었습니다. 여름이 왔었기 때문에 가을 지나고 이제 지금까지 오면서 이렇게 또 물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름에 많이 힘들었던 요 양진 제가 이제 며칠 동안 베란다 안에 들여다 놨더니 세상에 그새 이렇게 또 물을 뺀 거예요. 아우, 다육이들 진짜 미워. <laughs> 우리가 정말 물들이고 건강하게 키우려고 정말 왔다 갔다 이 베란다 담장을 넘어가면서 베란다로 들였다 거리대로 냈다 정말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조금만 햇살 덜 보고 찬바람 좀 덜 쐬면 금세 이렇게 배신을 한다니까요. 그렇다고 이제 앞으로 거리대에 내놓을 수 있는 날짜가 내일 대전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 화요일 날 비 오고 나서 영하 3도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혹시나 비를 맞추고 싶은 그런 애가 있으시면 맞추고 안으로 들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비 맞고 영하 3도에 그냥 이렇게 둔다 하면은 조금은 걱정스러운 그런 날씨입니다. 그래서 비 맞추실 분들, 그런 분들은 또 실컷 맞추시고 안으로 들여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탱고.
이렇게 많이 많이 예뻐졌어요. 진짜야. 이렇게 봄부터 여름, 가을까지 계속 이렇게 거리 대행을 해가지고 이렇게나 얼굴이 아주 아주 조망만해지면서 <laughs> 굉장히 예뻐졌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요거 보자. 요거 있잖아요. 요런 베리 종류를 되게 이뻐하는데 요런 애들이 조금 이제 오래 키우다 보면 다 분리가 돼요. 또 그렇게 곰살곰살하게 예쁜 반면에 이제 세월이 묵으면 다 이렇게 분리되고 굉장히 지저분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 정리하고 이렇게 또 신입이를 하나 데려왔었거든요, 지난번에. 그래서 이렇게 아주 아주 젊은 티가 팍팍 나죠. 요런 애들 베리류는 될 수 있으면 조금 젊은이를 데려와서 굳혀가면서 키우는 그런 재미를 보시는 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신출 하나 데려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타마크. 야, 스타마크가 이렇게 물들면 또 꽃감색으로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안 키우시는 분들 이렇게 키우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요거는 샤인브라이트. 얘도 또 베란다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다는 거죠. 진짜 이 정성 어디다 비할 수가 없습니다. 가족들한테 이렇게 했으면 정말 칭찬 많이 <laughs> 받을 텐데. 요거는 루비틴트예요. 요거 제가 이제 작년 봄엔가 이렇게 배송을 받았는데 전부 다 그때 한번 말씀드렸죠. 너무 실망스럽다고. 전부 커팅에다가 진짜 막 키는 어디까지 커가지고 정말 제가 택배로 다육이를 받아본 중에 실망스러운 애 중에 1, 2, 3에 해당되는 그런 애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런 말씀 잘 안 드리는데 요거 배송받고 너무 실망스러워요. 그렇게 안티적인 발언을 한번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애들 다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키도 낮추고 그리고 또 커팅한 그런 모습이 있는 애들 거기까지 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또 많이 이쁘게 변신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런데 살짝 춥지는 않는데 손은 시렵네요. 그리고 지난번에 또 집 안으로 들였던 요 월금이잖아요. 월금이 이렇게 가을까지 거리 대행을 해가지고 많이 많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였는데 집 안으로 들였더니 이렇게 살짝 성장하는 그런 느낌도 들면서 색감도 살짝 빠진 듯해요. 그래도 독보적으로 물듦이 예쁜 그런 애죠, 월금. 안 키워보시면 한 번쯤 정말 키워보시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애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요거 허니제이하고 마제스티하고 진짜 비슷하다 그러면서 한번 비교를 해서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제가 우리 집 영상을 오랜만에 찍느라고 깜빡했어요. 요거 허니제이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허니제이하고 마제스티하고 진짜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약간 펄감도 있으면서 이런 느낌이고요. 허니제이는 이쪽에 마제스티 피치가 있어요. 마제스티인데 이런 마제스티는 살짝쿵 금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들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의 변이기도 보이고 금기도 살짝 살짝 보이고 그렇습니다. 진짜 많이 비슷하죠. 이름을 말 안 하면 거의 둘이 동급인 것 같아요. 근데 가격대는 마제스티가 더 한 두 배 정도 비싸고 허니제이는 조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또 데려와서 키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베란다 안에 들어온 애들 일부 정리를 해서 좀 괜찮게 <laughs> 디스플레이를 해놨는데 또 중간중간 이렇게 나간 애도 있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정리를 살짝 해봤고요. 그리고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또 들어와서 일부 정리가 됐고, 또 창틀에 있는 애들은 이제 추워서 자꾸 문을 닫고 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창틀에 많이 못 내놓고 있어요. 저렇게 옆으로 날씬한 그런 애들만 창문을 닫아도 문제가 없는 그런 애들만 내놓고 있죠. 그리고 요거 보세요. 야, 보랏빛이 정말 많이 많이 들어왔죠. 아, 야곱세니 금입니다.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봄엔가 식재를 할 때 마땅한 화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못난이 화분에 심었는데 요렇게나 예쁘게 성장을 해주고 또 색감을 올려주고 그래서 좀 미안하네요. 이렇게 이뻐질 줄 알았으면 좀 더, 근데 사실 그 당시에 제가 요거 심을 만한, 요렇게 늘어진 애를 심을 만한 마땅한 화분이 없었어요. 근데 조금 있다가 내년 봄에, 이른 봄에 저는 조금 봄 분갈이를 일찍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다시 이제 조금 더 멋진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줘 봐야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요런 느낌 있잖아요. 요렇게 한 가지 색깔이 아니고 요 야곱세니가 정말 절정에 이르면 6가지, 7가지 빛을 보여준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느 방송에서 들었습니다. 확실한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는 지금 한 3가지 정도 이렇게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고 건강하고, 요런 애들은 또 이렇게 너무 긴 거 싫다 그러면은 잘라서 좀 심어주시면 좋고요. 아직 저는 그럴 정도는 아닌데 이렇게나 아주 예쁘게 잘 있답니다. 그리고 요번에 제가 가을에 이렇게 이제 얘는 원래 제가 오랫동안 키웠던 그 살구 미인금이고요. 요 애는 합식을 한다고 요 둘이 이제 이렇게 곁들여 가지고 조화롭게 합식을 해줘야겠다. 그리고 데려온 애인데 분갈이 타임을 놓쳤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참 합식하기에 마땅한 화분을 못 찾아서 그랬구나. 예, 타임을 놓친 것보다는 얘 둘을 똑바로 예쁘게 심어줄 만한 그런 애가 없어가지고, 아, 얘들을 요렇게 제가 각자 심어놨었구나요. 이제 요것도 봄에 이렇게 같이 한 화분에다가 어울리게 심어줘 보겠고요. 요거는 작년에 올 봄인가? 요거 제주도에 테라님이 보내주신, 아, 요거 보세요.
굉장히 밥이 많고 여기 각몸이기는 합니다. 각몸이긴 한데 이렇게 굉장히 건강하게. 그리고 또 제가 이제 테라님한테 요거 사진을 보내드렸더니, 아, 아니구나, 지난 실방에서 보여드렸더니 아이고 많이 컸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나 빛감도 많이 올라와 있고 정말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트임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아, 이렇게 잘 크고 있다고 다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햇살 좀 좋은데 이쪽으로 이렇게 꺼내놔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또 이렇게 다 제가 아 진짜 다 <laughs> 예쁘게 자리 배치해가지고 심어놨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거리대로 나가는 바람에 이렇게 좀 빈자리가 또 생겼어요. 그리고 참 요거 레드빈은 제가 있잖아요. 요거 이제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지난번에 들어와가지고 저쪽 끝에 저쪽만큼 갖다 놨거든요. 그랬더니 세상에 또 초록이가 금세 올라와요. 며칠 사이에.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제 이쪽이 동쪽에서 뜨는 햇살이 잠깐 들어오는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다 두고 이렇게 있답니다. 조금 관리를 좀 더 아직까지는 해줘야겠습니다. 햇살 관리. 그래서 이렇게 놔뒀고, 얘는 지난번에 제가 만든 산타 화분 그런 애 시리즈로 짜자작 심어줬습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요거는 있잖아요. 지난번 제가 이제 집에서 실방할 때 그 야시다용님이 요 빨간 애 누구예요? 물어보셨는데, 여쭤보셨는데 제가 대답을 못 해줬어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그래서 이렇게 다시 이름을 써놨답니다. 마킬러스예요. 마킬러스가 굉장히 빨갛게 그렇게 물든 애죠. 야, 지금 이제 여기 햇살이 들어오니까 약간 빨간 느낌이 덜한데, 이제 약간 뭐라 그럴까, 햇살 없을 때는 더 진하게 보이잖아요. 다육이 색감이. 그때는 굉장히 빨개요. 그래서 너무 예쁘답니다. 그리고 얘는 보자, 목단. 지난번에 제가 요거 그때 깨눈의 다육에서 데려왔다고 보여드렸죠. 요렇게 이렇게 꽃이 진 자리에서 솜털처럼 요렇게 잡아 당기면 있잖아요. 솜 같아요. 여보세요. 아, 꽃이 진 자리에서 이렇게 솜 같은 느낌의 그런 실이 나온다고 <laughs> 한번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또 요런 애들, 아, 요거는 어큐라예요. 어큐라는 마야다육에서 제가 데려온 애인데, 얘도 이렇게 그 개나리나 그런 애들처럼 색감이 굉장히 비슷하게 들어와요. 아, 이렇게 예쁘죠? 요런 느낌의 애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교배종이. 그래서 또 개나리가 조금 시중에 구하기가 어렵다 싶으면 저런 애들, 어큐라 같은 애들 데려와서 키워도 재밌습니다. 또 얘는 살짝 파이어렌시스 살짝 물이 고프네요. 이렇게.
얘는 좀 점연을 해봐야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아침에 일찍이라 살짝쿵 살짝쿵 거시기 하죠. <laughs> 사실 있잖아요. 오늘 아침에 제가 안녕하세요를 한 10번도 넘게 한 것 같아요. 진짜 다른 날 이렇게까지 안녕하세요 많이 한 적이 없는데 오늘 아침에 10번 넘게 했어요. 12번 정도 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제가 토요일 날 실방하고 또 일요일 날 또 예식장에 멀리 다녀오고 이래가지고 조금 제 딴에는 피곤했나 봅니다. 그래도 정말 에너지가 생겨요. 왜냐하면 이렇게 가만히 집에 침착해 있는 것보다 활동을 하는 게 있잖아요. 사람이 피곤하기도 하면서도 에너지가 자꾸자꾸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주말만 되면 제가 또 어디론가 막 나가잖아요. 그것도 아마도 너무 너무 이제 집에 있다 보면 다육이한테 너무 빠지고 또 그러다 보면 활동을 좀 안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의도적으로 또 시간이 되면은 주말에는 꼭 어디를 나갑니다. 나가가지고 또 드라이브라도 하더라도 나가고 등산도 가고 그렇게 또 제 나름대로 취미생활을 분배하려고 그렇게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laughs> 구독자님들이 효니님 이번 주는 어디 가요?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이제 주말에 움직이다가 어느 분이 실방하시면 제가 잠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오늘은 어디 가고 계시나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맞습니다. 제가 될 수 있으면 주말에 이제 옆지기하고 어디라도 자꾸 나가려고 그렇게 많이 노력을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애들 있잖아요. 요거는 어제 그제 그 행복다육에서 실방하면서 선물 받은 애들, 그리고 또 제가 데려온 애들, 요거 제가 데려온 애예요. 데려온 애들 이렇게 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서 제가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또 조금 선물 받은 애들 자랑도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오늘 월요일 아침 제가 살짝 쿵 들떠가지고 햇살도 좋고 바람도 너무 좋고 진짜 겨울바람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또 업돼가지고 얼른 베란다로 나왔습니다. 기분 좋은 월요일 보내시고요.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기분 좋게 행복하게 그렇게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